마법의 주문을 듣고 키워드를 정리하는 마키수학 친구들과 이번 시간 음, 정수와 유리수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친구들, 우리 어, 초등과정까지 배웠던 수들은요, 영 이상의 수들이었죠. 그러면 더 넓은 범위의 수를 살펴볼 겁니다. 자, 부호가 붙는 수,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정수와 유리수라는 개념, 이것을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그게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항상 반대되는 개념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기온은요, 영상이 있고 영하가 있거든요. 그럼 영 도를 기준으로 영 도보다 높은 때는 영상, 그 다음에 또 영 도보다 더 낮을 때, 추울 때는 영하라고 하죠. 그쵸? 자, 그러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해발, 그 다음에 해저, 이런 것도. 우리가 바다의 수면, 이 평균 수면을 기준으로 해서 그 위쪽은 해발, 그 다음에 그 아래쪽은 해저라고 하죠. 이렇게 반대가 되는 성질을 우리는 부호를 붙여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것을 수학적으로 다가갔을 때 그런 반대가 되는 성질을 갖는 양을 수로 나타낼 때는요, 기준이 영입니다. 영을 기준으로 한쪽에는 양의 부호 플러스를 붙여요. 그리고 다른 쪽에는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입니다. 음, 플러스라고 하는 거는요, 더하기 모양으로 생겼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빼기 모양으로 생겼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수 앞에다 붙였다라고 해서 예를 들어 플러스 이, 플러스 이라고 하는 건 이를 더해줘, 이게 아니고요. 아, 이거는 양의 수 이구나라는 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영상 이 도, 이거는 우리가 플러스 앞에다 써주고 이 도 표현을 해주면 돼요. 그렇다면 그 반대로 영하 삼 도, 이거는 마이너스를 써주고 삼 도를 써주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예를 들어볼까요? 천 원 이익? 이익을 본 거는 돈이 들어온 거니까 플러스라고 만약에 정해둔다면 뭐 천 원 손해, 이거는 어때요? 돈이 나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천 원 이익은 플러스 천 원, 천 원 손해는 마이너스 천 원. 음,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부호가 붙은 수를 가지고 우리는 더 넓은 개념의 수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바로 양수와 음수예요.
양수는요, 초등과정 때 대박 많이 만나봤어요. 영보다 큰 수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를 들어 일, 이거는 사실 그 앞에 플러스라는 양의 부호가 붙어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백, 이것도 원래는 플러스 백이었던 거죠. 그런데 편의상 우리가 이렇게 플러스 일, 플러스 백에서 플러스를 생략하고 일이나 백으로 나타내 왔던 겁니다. 그래서 양수, 영보다 큰 수를 알아본다면 그 반대 개념, 음수라고 하는 것은 영보다 작은 수를 의미해요. 양의 반대가 음이잖아요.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백오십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데요, 여기서 양수의 플러스는 생략할 수 있지만 음수의 마이너스는 생략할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양수는 뭐라고요? 영보다 큰 수, 음수는 영보다 작은 수라는 거 알아두시고 이때 부호를 붙이면 양수는 플러스를 붙여주고 음수는 마이너스를 붙여준다. 기억을 해두세요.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 개념까지 갔습니다. 와, 영보다 작은 수도 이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수의 범위도, 수의 종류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만나볼 내용은 바로 정수와 유리수예요. 먼저 정수는 어떤 건지 유리수는 어떤 건지 살펴보고 포함 관계를 좀 알아두도록 할게요. 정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자연수처럼 생겼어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부호를 붙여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우리 알고 있던 자연수 일, 이, 삼, 사 이런 것들 사실은 앞에 플러스가 숨어 있던 거죠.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 자연수에 양의 부호를 붙인 것, 이것은 바로 양의 정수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정수에는 영이 있습니다. 또 정수에는 영보다 작은 음의 정수도 있어요. 영보다 일 작은 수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영보다 이 작은 수는 마이너스 이예요. 이런 식으로 자연수에다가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아이들을 바로 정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정수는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어요. 양의 정수, 그리고 음의 정수, 또 영. 영은 양의 정수도 음의 정수도 아니에요. 부호를 붙여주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친구들이 지금 만나본 정수라고 하는 거, 얘네 모양이 어떤가요? 모양이 참 음, 가지런하게 생겼죠? 네, 맞습니다. 플러스 일, 플러스 이 굉장히 깔끔하거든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깔끔해요. 영도 그렇고요. 자, 이렇게 가지런할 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정수, 그 모양을 바탕으로 이름이 붙여졌다라고 보셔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정수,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를 통틀어서 정수라고 한다. 기억해 두세요. 이번엔 유리수를 알아볼 차례입니다. 유리수. 어, 유리수는요. 사실 선생님이 이 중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는 유리수라고 하는 게 뭔가 생소하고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친구들 중학교 이 학년 때요. 유리수 이 수체계가 또 나옵니다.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유리수. 유리수라고 하는 것의 유리는 다스릴 수 있는 수라고도 표현을 해주셔도 괜찮고요. 합리적인 수. 자, 합리적이다. 이런 합리적인 수라고 하는 뜻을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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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가졌었다라고 합니다. <laughs> 옛날에 피타고라스 학파의 그 시대 때 되게 옛날 고대 때는요. 음, 유리수와 같은 형태의 수가 굉장히 합리적인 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생겼냐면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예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 그래서 분자, 분모 모두 정수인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고 참고로 분모는 영이 아니야. 그래서 자, 유리수라고 하면 이걸 기억해 두시면 돼요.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입니다. 자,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분수로 나타내서 다스릴 수 있는 합리적인 수. 됐나요? 그럼 유리수라는 그 한자가 가지고 있는 뜻을 모두 다 넣어서 표현을 해준 겁니다. 자, 간단하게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인데, 그런데 자, 우리 유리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의 유리수, 음의 유리수가 있어요. 사실 조금 이따가 포함관계를 알아보긴 할 거지만 이 유리수라고 하는 것은 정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정수는 분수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이죠. 볼까요? 뭐 양의 정수 이 플러스 이, 이거는 분모에 사실 일 숨겨 있잖아요. 플러스 일분의 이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오케이, 유리수 통과. 영, 영은요 이분의 영, 사분의 영, 오분의 영. 오케이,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죠? 통과. 음의 정수 마이너스 삼 예를 들어볼까요? 분모 일 있잖아요. 마이너스 일분의 삼입니다. 또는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어요. 마이너스 이분의 육. 어? 이거 약분해서 간단히 나타내면 마이너스 삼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수, 양의 정수, 음의 정수 영 모두 유리수입니다. 그런데 유리수에는요, 정수의 형태가 아닌, 그러니까 아무리 간단해, 나, 간단하게 나타내도 그냥 분수의 모양으로 나타내어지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자, 정수 그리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이걸 전부 다 유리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그러면 이 유리수에도 뭐가 있다? 정수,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아, 양수, 음수가 있구나. 여기에서 양수, 음수가 있듯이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마찬가지죠. 자, 부호만 붙여주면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음의 유리수입니다. 삼분의 이, 이건 사실 플러스 삼분의 이니까 뭘까요? 양의 유리수입니다. 선생님이 지금 몰리겠죠? 유리수라고 하는 건 양의 유리수가 있고요. 또 음의 유리수가 있는데요. 양의 유리수는 분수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그 수에다가 플러스만 붙여주면 돼요. 플러스 삼 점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뭐 이런 거요. 그 다음에 음의 유리수는 뭐예요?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그 수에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분의 오니까 어, 음의 유리수 맞잖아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 점 일 이런 거 모두 음의 유리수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정수를 먼저 잡아주긴 했는데 정수라는 건 사실 유리수 안에 포함되는 거고요. 친구들이 좀 헷갈려 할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정확히 잡아주도록 할게요. 유리수는 양의 유리수, 영, 그리고 음의 유리수를 모두 다 통틀어서 유리수라고 합니다. 이 아이들은 전부 다 분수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유리수 안에 있는 그 아이들은 정수인 아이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정수는 분수 형태로 당연히 나타낼 수 있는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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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게 나타냈을 때 딱 아주 가지런한 모양으로 정리가 되는 정수라는 거예요. 근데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어때요? 아무리 아무리 간단하게 나타내도 그냥 분수의 형태, 소수 형태 이렇게 나타내어지는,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영 점 칠오 이런 아이들을 바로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리수는 뭐다? 정수, 그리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분류되어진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럼 우리 유리수라고 하는 것은 수직선에 어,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수직선이 뭘까요? 라고 하면은 어, 그거 수 나타낸 직선이요. 예, 맞아요. 수 나타낸 직선 맞습니다. 음, 그러면 직선이 있는데 그 직선 위에다가 우리 기준점, 원점이라고 하는 걸 한번 잡아둘 겁니다. 원점은 바로 수 영입니다. 이걸 대응시켜 놓고 그것의 오른쪽은 또 그것의 왼쪽은 각각 어떤 수를 나타낼 수 있을까요? 영에서 오른쪽은 바로 영보다 큰 수, 양수입니다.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은 수, 영의 왼쪽에 있는 수들은 영보다 작은 수니까 음수입니다. 자, 이 수직선이라고 하는 거는요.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점에다가 양의 정수, 왼쪽에다가 음의 정수를 각각 대응시킨 이런 직선을 수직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수직선 위에다가 유리수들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여러 가지 유리수, 뭐 이분의 일, 뭐 일 점 오, 아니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런 거 전부 다 유리수죠. 수직선 위의 점에다가 대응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대응이라고 하는 건 그냥 그 자리를 잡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영하고 일 사이에 딱 절반이 되는 곳 이분의 일 둘 수 있겠죠. 일하고 이 사이에 이 등분을 해서 딱 그 점이 되는 곳은 일 점 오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돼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은 어떨까요? 영하고 마이너스 일 이걸 똑같이 네 등분해요. 그런 다음 영에서부터 딱 한 칸만 왼쪽으로 가면 돼요. 네 등분한 것 중에 하나, 일을 네 등분했어요. 그렇다면 사분의 일이죠? 그걸 영에서부터 왼쪽으로 한 칸 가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모든 유리수를 수직선 위에 점에다가 다 대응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 직접 수직선에다가 표현해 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원점이라고 하는 거, 원점 O라는 걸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이것은 영이라고 했죠. 그리고 왜 알파벳 O를 사용할까요? 원점을 나타내는 O는 origin, origin이라고 하는 것의 첫 글자를 따서 나타낸 겁니다. 같이 알아두세요. 자, 이번에는 잘 나오는 문제 유형 좀 잡아보도록 할까요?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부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거는 쉽게 할 수 있을 건데요. 생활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주어 주면서 어, 이거 한번 부호가 있는 수로 나타내봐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정수, 이것을 분류해서 설명이 들어가는 것 또는 뭐 다음 수 중에서 정수는 모두 몇 개인가요? 이런 걸 나타낼 수 있는데요. 어, 정수가 아닌 유리수랑 또 분수 형태로 나타낸 여러 수들 이런 걸 나열해놓고 정수를 찾으래요. 근데 이때 만약 마이너스 사분의 팔 이건 어? 정수가 아닌 유리수잖아 라고 생각한다면 아주 크게 착각한 거예요. 정리했을 때 정수가 되는 건 정수입니다. 그래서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유리수. 자, 유리수를 분류한다고 했습니다. 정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 그래서 뭐 수를 나열해놓고 이 중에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몇 개인가? 정수는 몇 개인가? 이런 문제들 기본적으로 등장을 할 수 있어요.
정수하고 유리수의 성질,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를 통틀어서 정수라고 하죠. 양의 유리수 영, 음의 유리수를 통틀어서 유리수라고 하는데 이런 기본적인 내용 안에 숨어있는 여러 가지 설명들. 자, 이렇게 설명을 주면서 뭐 옳은 걸 골라라, 아니면 옳지 않은 걸 골라라 이런 것들 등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영은 정수가 아니다. 영이 정수가 아닌가요? 영이죠. 아, 영은 정수죠. 그래서 어, 이거는 틀린 설명이야. 모든 유리수는 정수다라고 해요. 모든 유리수는 정수인가요? 아닙니다. 그죠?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있다. 오케이, 맞습니다. 양은 영수, 영수? <laughs> 양은? 영은, 미안해요. 영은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다라고 하는 거? 네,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설명들을 주면서 친구들이 옳은 것을 선택하거나 옳지 않은 것을 선택하는 문제 유형 등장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직선. 수직선 위의 수를 나타내는 문제 유형 등장할 수 있어요. 수를 어, 직접적으로 수직선에 나타낸다라는 건 너무 기초적인 내용으로 나올 수 있고요. 그런 것보다는 여러 수들이 막 나열돼 있어요. 근데 이, 이 수들 중에서 뭐 왼쪽에서 세 번째 점에 대응하는 수를 구해주세요. 오른쪽에서 몇 번째 수를 구해주세요. 이런 거. 자, 이런 식으로 수직선에 대응시켰을 때 어디에서 몇 번째 뭐 이런 수들 구해주세요 라는 거 등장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나오는 문제 유형 좀 잡아봤고요. 키워드. 자, 키워드를 정리를 해보면 뭐 부호가 붙어있는 거 양수, 음수는 친구들 너무 쉬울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비롯해서 유리수라고 하는 거, 요게 키워드가 되면 되겠습니다. 유리수 키워드예요. 너무 간단하죠. 근데 사실 이 안에 친구들이 분류해서 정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도 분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 유리수라고 하는 것의 뜻까지 잡아보도록 할게요. 키워드. 유리수는 분수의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다. 분수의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다. 이렇게 해서 친구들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정수와 유리수의 뜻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제 여기에 있는 유리수 크기 비교하는 내용까지 다음 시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꼭 순간 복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